이상경 차관을 둘러싼 논란이 거세지면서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고요. 민주당에서조차 국민의 비위를 상하게 하는 파렴치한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좌절하게 했는지 그 말의 무게를 부처의 차관으로서 알고 있는지 국토교통위원회 명의로 이상경 차관 사퇴 촉구의 결의를 모았습니다.
국민들이 분노하고 절망하고 울화병에 걸릴 정도면 지금쯤은 대통령실이 나서야 됩니다. 지금 책임을 회피하고 뒤에 숨어서는 안 됩니다.
부동산 책임자인 차관이 자기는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 염장 지르는 소리 하면 되겠어요?
음.
버티면 되겠다 하겠죠.
어.
저는 그 아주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나가야 돼요.
자, 지금 국토위원들의 목소리 확인시켜 드렸는데요. 권영진 국민의힘 국토위 간사 역시 이 정도의 안건이라면 여야 가리지 않고 지금 민주당의 국토위 의원들도 동의를 해줘야 된다. 지금 이상경 국토부 1차관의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에서는 한 목소리를 우리가 내줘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가능할까요?
사실 이 부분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저는 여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뭐 박지원 의원이 뭐 여론을 다 대변한다고 볼 수도 없는 거고요. 그러나 이제 국민의힘 그 의원들이 그 이상경 차관에 대해서 사퇴 요구하는 거는 또 여권으로서는 정치 공세다 이렇게 볼 소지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 그러면 정치 공세냐 아니면 당연히 사퇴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이냐 하는 부분을 결정해주는 매우 중요한 전기가 저는 여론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마 오늘 뭐 내일 정도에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뭐 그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준다면 이상경 차관이 버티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여론의 흐름이 뭐 그렇게 큰 변화를 겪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지금의 국민 정서상 특히 이제 이게 수도권의 문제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도권에서 정말 그 유권자들이 뭐라고 판단하는가. 이게 11호 그 부동산 대책의 신뢰성하고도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여기서 그 여론을 우리가 정확하게 지금 측정할 수는 없지만 여론조사로 나오는 그 결과가 제가 보기엔 이상경 차관의 거취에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야 불문하고 지금 쏟아지는 이런 비판에 이상경 차관 발언 논란 나흘 만에 어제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사과를 하는 형식과 내용에 대해서 비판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시장이 안정화되고 그 안정화돼서 집값이 떨어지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어차피 기회는 돌아오게 돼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고위공직자로서 국민 여러분의 마음에 상처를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고 열심히 생활하시는 국민 여러분의 입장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또한 저의 배우자가 실거주를 위해 아파트를 구입했으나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는 한참 못 미쳤다는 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재차 사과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이상경 차관의 사과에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은 과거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의 해명이 생각난다라면서 한 번 더 비판했습니다. 김은혜 의원 목소리 들어보시죠.
집값 떨어지면 사라는 게 차관의 말인데 정작 본인은 집값이 오를 때 사더라고요. 돈 버는 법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정부 대책과 반대로 가라고요. 더 넓고 더 나은 집에서 살고 싶은 그 소망, 국민 모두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국민이 하면 투기꾼이고 나는 예외다? 그게 서민들 천불나게 하는 거죠. 차관이 오늘에야 사과를 했는데 그것도 배우자 탓하니까 전 옛날에 김의겸 대변인 해명이 생각이 납니다.
자, 과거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도 부동산 투기 논란에 대해서 몰랐다, 이거 아내가 상의 없이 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또 국민들에게 혼쭐이 나기도 했었습니다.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아내가 상의 없이 내린 결정이었다. 시세차익 보면 크게 쏘겠다라고 얘기했고 1364자의 입장문으로 사퇴를 했던 그 김의겸 당시 청와대 대변인과 지금 이상경 차관이 똑같아 보인다라는 게 김은혜 의원의 목소리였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마도 저 판교 아파트 명의자가 부인인 것 같아요.
네, 뭐 그렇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부인 뒤에 숨은 것 같은데 부적절하죠. 그러니까 공직자들이 이런 논란에 휘말려서 그동안에 뭐 사과도 했고 사퇴도 했고 여러 이제 선례들이 있었는데 이게 사과를 해도 사과 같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잘못된 사과의 사례들이 숱하게 있거든요.
네.
그 전형적인 사례를 좀 따라가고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소상하게 변명하지 않고 그리고 묻는 질문을 회피하지 않고 사과를 해야 되는데 그 세 가지가 다 결여돼 있어요.
네.
소상하지도 않고 질문도 안 받고 또 이런저런 변명을 갖다 붙였단 말이죠. 사과를 해놓고도 사과의 효과가 전혀 발휘되지 않는 거고 결국 저는 그 정부가 이상경 차관의 거취 문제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고민이 되는 점은 그런 걸 거예요. 여권 전체가. 이상경 차관의 사퇴가 이 정책의 실패로 비춰지는 거.
네.
그건 정부로서는 사실 걱정할 만한 대목이고 또 이상경 차관의 개인의 문제가 11호 정책의 실패로 단정할 수는 없어요.
네.
때문에 이제 시점의 문제가 아닌가 저는 싶고요. 이렇게 신뢰가 훼손된 상태에서 이를테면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이번 한 번 나오고 끝날 건 아니잖아요.
네.
앞으로 후속 대책들이 필요한데 저분이 계속 정책을 위반해서 뭔가 부동산 시장에서의 투기를 억제하고 가격을 안정시키는 그런 정책을 취한다는 걸 국민이 신뢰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다가 지금 이상경 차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이번 부동산 대책 수립하는데 직접적으로 관여했을 것으로 생각되는 정책 당국자들을 보면 대통령실의 정책실장도 일종의 이제 갭 투자를 했고 또 금융위원장, 기재부 장관 다 비슷한 유형의 과거에 그게 불법도 아니었고 그런 거래 유형이 금지돼 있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얼마 전까지 본인들은 그런 형태의 거래를 해놓고 지금 우리는 다 막는 거냐.
그렇게 했는데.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때문에 이 논란을 어쨌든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지금 이상경 차관의 문제가 이렇게 불거지고 있는 과정에서 마냥 피해갈 수 있을까? 저는 결국 시점의 문제일 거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신통방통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SNS에는 어떤 글들이 달려 있을까요? 자, 한 번씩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비겁한 놈, 마누라한테 뒤집어 씌우고 조국이하고 닮았네. 이런 반응도 있고요. 죄송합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아내가 했습니다. 마누라 핑계 대고 있네. 못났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자기와 함께한 그 가족을 버리고 또 파느냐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직을 걸든 집을 걸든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하라. 그게 국민의 눈높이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국민의 눈높이가 이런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SNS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김광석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우리가 사실 집이 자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차지하고요.
네.
집은 또 같이 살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 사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또 이사를 간다는 것도 엄청나고 더군다나 한두 푼도 아니고 이제 33억이나 되는 아파트를 산다는 게 이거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거 잘못 사고 망하면 집안이 흔들릴 수 있어요.
네.
그럼 당연히 부부끼리 상의하는 거죠. 더구나 같이 사는 집 아니에요?
그럼요.
근데 결과적으로 저 집을 아마 구입할 때도 갭 투자할 때도 당연히 상의했겠죠. 그리고 그 돈 자체가 와이프 돈이냐 자기 돈이냐 같은 돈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걸 아내가 뭐 알아서 한 것처럼 하고 또 거기다 또 뭐라고 했냐면 또 실거주 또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네.
자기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렇지만 죄송하다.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거죠. 아마 제가 볼 때는 33억 주고 갭 투자한 다음에 아파트 한 42억 원 정도 거래되니까 둘이 박수치고 환호했을 거예요. 이 사태가 아마 나오기 전에는.
뭐 저희가 모르긴 몰라도 뭐 그럴 수 있다라는 개인의 의견으로 생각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죠. 뭔가 자기 말대로 너무 현금이 많으니까 자산 투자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럼 자산 투자를 했을 때 우리가 항상 가격이 오르나 내리나 항상 주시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오르니까 아 역시 우리의 선택이 옳았다. 더 지금 아파트값 더 오를 것 같으니까 기다려보자. 뭐 아마 별 얘기 다 했을 가능성이 크죠.
네.
그래서 뭐 실거주 목적이 아닌 것이 거의 이제 분명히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실거주라고 변명을 하고 있으면서 또 그걸 자기 자신의 아내 탓으로 돌리는 저는 행동 자체가 오히려 사과를 안 하는 것보다도 더 못한 결과가 됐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상황 인식을 좀 잘 못한 것 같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제가 또 사과를 한다랄지 또 인터뷰를 하면 또 악수를 들 가능성이 크다.
네.
왜냐하면 현 상황 인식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